장영산 여사가 딸과 함께 서귀포장에서 마늘을 판 지 십수년. 물건을 팔 땐 딸이라도 셈이 나는 눈치다.
어, 어째서 시집 안 가냐? 시집 가라. 시집 가라. 응. 하나도 못 가라.
마늘 구박하는 귀여운 장 여사.
시집 가.
이건 얼마씩이가?
예, 만 원짜리입니다.
이거 뭐 일 킬로그램 얼마나?
만 원 말씀 만 원.
아니 키로 이게 얼마 되냐고.
키로라 키로 일 키로.
이거 일 킬로그램 만큼?
예.
두 개 할 거냐? 조금 더 안 내면서 더 안 내요.
조금 해용 집에서 하시면 더 하고만 해용 또
저 안 내선 힘줘. 어. 하지 말라.
조금 더 안.
저도 생각해가지고 할머니 신도 생각해갖고 할머니 신도 근데 젊은 사람 신도 가잖아 이게.
나, 나 이렇게 내가 조금 더. 진짜로 맞아, 예. 응, 응.
이왕이면 난 돈 계산도 못하는데.
<laughs> 아이고, 우리 언니는 참말로.
마늘 두 자루를 팔고 나니 그제야 얼굴이 펴진다.
그게
생각은 생각은 어디가 있는 거라.
생각 어디 있다. 저디가 막 생각 좀 보입시다.
없는 것 빼곤 다 있다는 서귀포 오일장. 터줏대감 장영산 여사 행차다.
감자 도 사주고.
아, 저 메리츠 사래. 메리츠 일림 때문에. 이, 이거, 이거 굵은 놈으로.
엄마 이거보다 더 굵은 거.
아니, 아니, 이게 좋아.
장 보러 다녀, 수가. 장 보러 다녀.
어, 휘었지 마라. 어, 어, 어.
이거면 됐다.
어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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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개수가, 응.
맛있다. 그래.
복잡한 시장통, 수행비서 딸이 어머니를 모신다.
모르나? 바로 가보시지.
어디가 돼, 또? 야, 내 치다가 갖고.
장가 가야 장가.
어머니 좋은 거, 좋은 거, 비싼 거, 좀 이쁜 거.
그래서 가만있어 봐. 부모는 좀 물론 거 요걸로 가.
어? 이거. 예, 얘가 없어. 어, 이거, 이거. 언니야, 이거 내 이거. 아. 이거 너무, 너무, 안, 너무 안 큰 거. 아이고, 이거보다 짧은 거 없나?
아이고, 요거 우틀에 올리면 돼.
이거보다 짧은 거. 짧은 게. 여기 있는 건 안 잊어버려. 얼마? 칠천 원. 무슨 칠천 원? 아까 오천 원 해놓고. 오천 원씩 안 뺏어주고.
에.
아니, 그 미역이라 틀리라 이거니.
취향 분명하시니 선물이라도 모시고 와서 사야 한다.
근데 저 뭐 허리 미서?
어, 영남이가 저기 공개 안 하잖아.